매혹적인 트로트 세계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며 뜨거운 화제를 모으고 있는 에녹은 이제 단순한 가수를 넘어선 상징적인 존재로 자리 잡았습니다. 엠비엔의 인기 프로그램 적극 가수왕 이에 출연 중인 그는 등장할 때마다 관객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는 강렬한 카리스마와 다채로운 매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에녹은 무대 위에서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한편의 드라마 같은 이야기를 그려내는 퍼포머로 그의 감각적이고 정교한 무대 연출은 시청자들에게 매 순간 새로운 감동을 선사합니다. 이러한 그의 독보적인 존재감은 그에게 매혹적인 부자 남자라는 독창적인 별명을 부여하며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매주 화요일 밤 아홉 시 오십 분 방영되는 엠비엔의 화제작 적극 가수왕 이는 매 회차마다 긴장감 넘치는 경쟁과 감동적인 무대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이십사 일 방송될 결승전 이 라운드 팀 미션에서는 에녹이 또 어떤 새로운 매력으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을지 벌써부터 기대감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첫 등장부터 강렬한 존재감을 발휘하며 트로트 무대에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는 에녹은 단번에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자기 평가전에서 부른 정말 모르겠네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 깊은 감정의 파장을 일으키며 관객들의 심금을 울렸습니다. 차분하면서도 강렬한 여운을 남긴 이 무대는 마치 한편의 예술작품과도 같았습니다. 이어진 일 대일 데스매치에서 에녹이 선보인 아모르 파티는 그야말로 반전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전까지의 온화하고 부드러운 이미지에서 벗어나 화려하고 생동감 넘치는 퍼포먼스로 무대를 장악하며 강렬한 남성미를 뽐냈습니다. 그의 완벽한 무대 연출과 독창적인 표현력은 심사위원들을 감탄하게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시청자들로 하여금 그의 무대에 빠져들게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연속적인 명장면들을 통해 에녹은 결승전 이 라운드에 당당히 진출하며 단숨에 강력한 우승 후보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지 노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스토리를 창조하는 순간으로 기억되며 트로트계의 진정한 혁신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무트롯의 창시자로 불리는 에녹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새로운 음악적 장르를 열어가는 선구자로서의 위엄과 영향력을 무대 위에서 생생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엠비엔의 적극 가수왕 이에서 그는 뮤지컬과 트로트를 결합한 독창적인 장르인 무트롯, 무트롯을 선보이며 매 무대마다 색다른 스토리와 감각적인 연출로 관객들을 매료시켰습니다. 강문경, 김준수, 나태주, 박서진, 황민호 등 내로라하는 실력자들 사이에서도 에녹은 그만의 독보적인 존재감을 빛내며 각기 다른 무대에서 자신의 매력을 한껏 발산했습니다. 무엇보다도 그의 탄탄한 가창력은 듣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섬세하면서도 몰입감 넘치는 연기력은 무대의 완성도를 높이며 예술적 깊이를 더했습니다. 첫 방송 이후 에녹은 시청자 투표에서 단숨에 이 위에 오르며 대중들의 폭발적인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무트롯은 단순한 음악의 틀을 넘어 새로운 문화적 아이콘으로 자리잡고 있으며, 이를 통해 그는 트로트와 뮤지컬의 경계를 허물고 새로운 세대의 퍼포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에녹의 진취적이고 혁신적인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한편의 예술 작품으로 무트롯이라는 새로운 장르를 이끌어나가는 그의 행보가 앞으로 더욱 기대됩니다. 광고계에서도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에녹은 이제 단순한 가수를 넘어 대중문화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적극 가수왕 이 출연 이후 매회 방송이 끝날 때마다 팬들의 열렬한 반응을 이끌어내며 그는 나만의 매력, 부자의 매혹이라는 찬사를 얻고 있습니다. 이러한 대중의 사랑은 에녹을 광고계에서도 주목받는 존재로 만들었으며 다양한 브랜드와의 협업 제안을 통해 그의 영향력은 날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특히 그는 단순히 제품을 홍보하는 광고 모델에 머무르지 않고 브랜드와의 시너지를 통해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대세 아티스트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보는 그의 진가를 더욱 부각시키며 팬들의 기대감을 높이는 동시에 업계의 러브콜을 끊이지 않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 방송될 결승전 이 라운드에서도 에녹은 팀 미션이라는 새로운 도전에 임하며 또 다른 매력을 선보일 준비를 마쳤습니다. 나의 매력은 사용할수록 강해진다 는 찬사에 걸맞게 그는 매 순간 색다른 퍼포먼스로 시청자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가 끝날 때마다 이어지는 폭발적인 반응은 단순한 인기 그 이상을 증명하며 그의 이름을 트로트와 광고계를 아우르는 새로운 시대의 상징으로 자리잡게 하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 빛나는 에녹의 매력은 단지 트로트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는 지금 엘지 아트센터 서울의 엘지 시그니처홀에서 공연 중인 뮤지컬 마타하리에서 주인공 아르망 역을 맡아 열연하며 뮤지컬 배우로서의 재능을 확고히 입증하고 있습니다. 에녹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와 연기에 그치지 않고 관객들에게 감동과 여운을 남기는 완벽한 스토리를 전달하며 깊은 인상을 새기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다재다능함은 다양한 장르를 자유롭게 넘나들며 팬들에게 신선한 즐거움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진한 감성을 무대로 표현해내는 것뿐만 아니라 뮤지컬이라는 또 다른 예술 세계에서도 탁월한 연기력과 무대 장악력으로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존재감은 트로트 팬들에게는 새로운 매력을, 뮤지컬 관객들에게는 신선한 감동을 선사하며 각기 다른 장르의 경계를 허물고 있습니다. 이처럼 에녹은 무대 위에서든 무대 밖에서든 언제나 빛을 발하며 다양한 영역에서 자신의 가능성을 끊임없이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가 앞으로 또 어떤 도전과 변신으로 대중을 놀라게 할지 기대감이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에녹의 행보는 단순한 기대감을 넘어 뜨거운 관심의 중심에 있습니다. 적극 가수왕 이는 매주 화요일마다 시청자들에게 새로운 감동과 흥분을 선사하며 특히 결승전이 다가올수록 에녹의 무대는 더욱 화려하고 감각적인 모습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매번 새롭고 독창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이는 그는 팬들에게 끊임없이 신선함을 제공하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단단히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의 다채로운 매력과 끝없는 열정은 단지 이번 프로그램에만 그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무트롯이라는 새로운 장르의 선구자로서 그리고 뮤지컬 배우로서 에녹의 재능은 앞으로 다양한 무대에서 빛을 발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가 가진 음악적 감각과 독보적인 무대 장악력은 앞으로 펼쳐질 그의 여정을 더욱 기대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에녹은 이제 단순히 가수가 아니라 예술적 창의성과 도전 정신으로 무장한 하나의 브랜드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그의 열정이 만들어낼 미래의 무대와 더 큰 성공을 지켜보며 우리는 그의 매혹적인 스토리에 함께 빠져들 수밖에 없습니다. 에녹은 단순히 노래하고 연기하는 것을 넘어 예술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진정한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독창적인 매력과 폭넓은 재능을 통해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고 뮤지컬 무대에서는 깊은 감정과 화려한 퍼포먼스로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적극 가수왕 이에서 매회 혁신적인 무대를 선보이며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감동을 전한 그는 뮤지컬 마타하리의 주인공으로서 무대 밖에서도 그 영향력을 확장해가고 있습니다. 에녹의 행보는 단순히 현재의 성공에 머무르지 않고 예술과 대중문화를 아우르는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여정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의 도전과 혁신은 늘 대중의 사랑과 지지를 받으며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해왔습니다. 이제 그의 이름은 단지 아티스트를 넘어 영감을 주는 상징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든 그 밖에서든 에녹이 만들어갈 다음 이야기가 우리에게 얼마나 놀라운 감동을 선사할지 기대와 설렘을 안고 지켜보게 됩니다. 에녹이라는 이름이 계속해서 빛나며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가길 응원합니다. 여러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과 공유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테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